음, 폭격기?
폭격기.
<laughs> 폭격기?
<laughs> 기관총 같은 여자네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막 굳이 저 사람한테 오빠 저랑 짠 쳐요 이러면서 짠 쳐요 이러면서 제가 따라드릴게요 약간 이런 거 인정?
탁 친다거나 아니면 아 막 얘기하다 아 네 맞아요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이런 터치는 이거 완전 여우짓 아니야?
여우짓이 아니지.
아니라고?
어, 아니야.
와, 남자들 이거 바로 오해하는데 진짜 맞죠?
여우지? 아, 그냥 내가 여우라 가지고 잘 모르겠는데.
본인이 하는 행동이 있을 거 아니야.
아, 내가 하는 행동?
근데 네. 그런 거 좀 꼴 보기 싫지 않나? 같은 여자로서 아닌가?
나는 되게 꼴보기 싫어. 꼴보기 싫은데 좀 배울 점이 있었어.
말이 여우짓이라 살짝 단어가 이상한데 내숭? 내숭을 떤다?
어어어어어.
살짝 잘 보이려고 끼를 부린다?
그런 거지. 응. 근데 나는 그거 별로 나쁘게 생각을 안 해서 과하면 좀 재수없지.
살짝 이런 느낌. 음. 내가 생각하는 여우짓 중에 제일 큰 거 두 가지는 눈웃음이랑 갑작스러운 스킨십?
응, 응, 응. 이걸 오해를 이렇게 많이 한다니까 남자들이.
이게 진짜 나는 여우짓이라 생각.
에.
예를 들면 이렇게 술자리나 뭐 어디에서 뭐 이렇게 만났다. 근데 갑자기 눈웃음 탁 치면서 <laughs> 이렇게 웃는다거나.
응. 아니 근데 이게 진짜 그냥 여자들 중에 그냥 웃는데 눈웃음처럼 웃, 웃어지는 애들이 있어.
어. 그럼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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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으면서 하면서 이렇게 탁 친다거나 아니면 아 막 얘기하다 아 네 맞아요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이런 터치는 이거 완전 여우짓 아니야?
여우짓이 아니지.
아니라고?
어, 아니야.
와, 남자들 이거 바로 오해하는데 진짜 맞죠?
아니야. 아, 이거 오해하구나.
오해하지.
근데 나, 나도 되게 뭘 말하거나 뭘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이럴 때 스킨십 되게 많이 하고 막 웃을 때 이렇게 때리고 전혀 아닌데?
어. 어, 어, 어. 아, 이거 조금 오해할 만하다.
근데 조금 그거를 노리고 하는 애들이 있긴 하겠다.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난 아니라고 생각해. 애- 애매하기는 한데 그 상황이 좀 중요한 것 같아. 일단 제일 흔하게 보일 수 있는 곳이 술자리지. 그래, 남녀 섞인 술자리에서 이제 걔한테만 먼저 말을 건넨다던가 그리고 걔 주변 자리에 앉는 거.
아, 계속.
이게 여우짓을 할 거면 옆자리를 앉는 게 맞아.
술 좀 먹는 여자애들은 어, 막 굳이 저 사람한테 오빠 저랑 짠 쳐요 이러면서 짠 쳐요 이러면서 제가 따라드릴게요 약간 이런 거 인정?
그렇지, 술집에서. 뭐 못된 거만 배워갖고 이 새끼들. 그렇지. 그러면 또 대부분 남자들이 넘어가지.
응.
와, 진짜 나를 좀 관심 있어 하나라던가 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.
응. 그래. 그런 게 여우짓이지 않을까?
이게 어감이 여우짓이라 해서 조금 그렇지. 어, 어떻게 보면 그냥 이렇게 유혹?
그치. 그 유혹이지, 그래.
<laughs> 매력 발산.
<laughs> 매력 발사, 색도 시발. 아, 어, <laughs> 섹시 도발, 섹시 도발.
어, 상대를 잘 골라야 할 것.
상대를 잘 골라야 된다?
내가 매력을 좀 어필하고 싶어.
어.
상대가 전혀 그런 거에 통하지 않는 사람인데 나만 계속 그걸 막 강요를 하는 거야. 그러면 어쨌든 <laughs> 남이 보면 어, 저 여우짓 하나 딱 티가 나거든. 그리고 나만 초라해져.
어, 어,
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. 이 사람이 뭘 좋아하고 어떤 걸 했을 때 흔들리고 이런 걸 잘 파악을 했다가 탁 써먹어야 돼.
아.
탁 이렇게.
공부를 하고 해야 되네.
응.
어렵다.
아, 근데 막 책에 이렇게 이 사람은 뭘 좋아하고 <laughs> 이런 거.
노트. 왕꿈, 왕꿈틀이 줄 때 좋아했어 뭐 이런 거.
메모.
사람들 모르게 여우짓을 해야 된다. 알게 다 하면 적이 생길 수도 있잖아. 약간 그런 심리가 있다고. 이 사람을 내가 마음에 들어서 여우짓을 하는데 꼭 이렇게 여우짓을 하면 어, 저 남자 괜찮은가? 다들 이렇게 딱 생각이 든다고. 뭔지 알지?
아, 뭔가 있나 제가?
어, 제가 뭔가 매력이 있...
어, 아, 맞네. 그럴 수도 있겠네.
어, 그래서 적이 생겨.
원래 안 생겼다.
뭔가가.
아, 맞네. 그럴 수...
이게 심리가 있잖아. 사람의 심리란 게. <laughs> 약간 그 경쟁 구도를 만들어서 자기가 약간 아, 누구 고르지? 약간 이런 거지.
진정해라, 진정해라. 지금 화난 것 같다. 아니, 니 지금, 니 지금, <laughs> 니 지금, 니 지금 감정이입해가지고, 아니, 막 진짜, 어, 누군지 모르지만 그 친구 조심하세요, 다음부터.
그런 애가 있었어 내 주변에. <laughs> 아, 빡치네. 아,
자, 여우짓은 티 안 나게 합시다. 모든 여우들아, <laughs> 잘 들어.
그냥 사람 모르게 해라. 보이게 하지 말고.
나는, 나는 여우를 존중하고 응원합니다. 화이팅! <laughs> 여우.